네, 안녕하십니까. 금일 비트코인 가격이 전고 가까이, 즉 26.1K까지 실시간으로 반등분이 분출되었습니다. 네, 오늘 비트코인 분석 영상 시작을 하려고 하고요. 네, 일단 제 최근 비트코인 분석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틀 전에 업로드를 했습니다. 전 고점이었던 26.4K부터 떨어진 이 하락 파동의 그림이 1, 2, 3, 4, 5로 꽤나 충격 파동의 그림과 유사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런 파동이 첫 번째 파동에서 발생을 하면 되돌림 후에 재차 하락할 가능성이 좀 커 보인다라는 관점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현재 차트랑 대입을 해봤을 때 차트를 15분봉으로 보시고 여기였죠. 전 고점이었던 26.4K 여기서부터 1, 2, 3, 4, 5 이런 충격 파동의 그림이 보였습니다. 되돌림 후에는 하락에 대한 가능성을 좀 크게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엔 하락이 나왔고 여기 저점을 깼어요. 깼는데 살짝 깨고 지금 굉장히 큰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도 이 구간을 굉장히 헷갈렸는데 처음에는 여기가 이렇게 하나의 하락 파동이 나오고 뭐 A 파동이라고 한다면 B 파동이 이렇게 플랫으로 나오고 있는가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었는데 제가 봤을 때 좀 되돌림이 굉장히 크게 나오고 있어요. 그렇게 봤을 때 미달형 지그재그라고 합니다. 여기서 만약에 1, 2, 3, 4, 5 여기가 A 파동이라고 한다면 B 파동 이후에 C 파동이 굉장히 짧게 나오는 거예요. 네. 대신 A 파동의 끝점을 넘는 거죠, 살짝. 지그재그의 정의는 지그재그 패턴을 이렇게 그어봤을 때 보통 지그재그의 정의는 C 파동이 A 파동의 끝점 또는 B 파동의 시작점에 1%만 넘겨도 지그재그 패턴으로 간주할 수 있어요. 네. 우리가 보통 보는 지그재그는 C 파동과 A 파동의 비율이 약간 이런 식으로 1대1 비율을 이룬다든가 또는 반대로 C 파동이 좀 더 길게 나오는 이런 패턴을 일반적으로 봤을 텐데 이런 C 파동이 미달되는 파동을 미달 지그재그 또는 불완전한 지그재그라고 합니다. 이런 패턴은 C 파동의 크기가 A 파동의 크기의 38.2%는 넘겨야 되고요. 61.8% 미만으로 형성이 되어야 돼요. 그렇게 봤을 때 지금 여기 구간이 그런 조건들이 성립이 되는가 생각을 해봤을 때 ABC를 그려보고 피보나치 확장 비율을 재봤을 때 일단 첫 번째로 여기 A 파동의 끝점, 처음 나왔던 임펄스 이 하락에 대한 끝점을 넘겼어요. 넘겼기 때문에 첫 번째 조건은 만족을 하고요. 그리고 A 파동의 크기를 재보고 C 파동의 크기를 재봤을 때 0.382에서 0.618 사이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여기서 하나의 하락 파동이 마감될 수도 있다는 관점을 현재 바라보고 있고, 네, 다음 화면을 보시면 책의 자료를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이런 불완전한 지그재그는 C 파동이 A 파동의 종점보다 조금 아래까지 떨어지는 그림이라고 볼 수가 있고, 이런 불완전한 지그재그라고 해요. 1번 파동 C는 파동 A의 38.2%보다 길고 61.8%보다 짧아야 한다. 두 번째로 이런 지그재그 파동, 불완전한 지그재그 파동이 완성된 후에 시장은 전체 지그재그의 81% 이상 되돌려야 하고 100% 또는 그 이상 되돌리는 것보다 일반적인 모습이다. 파동 C가 극단적으로 짧다는 것은 시장에 반대되는 힘이 강하다는 의미로 이러한 현상은 불완전한 지그재그가 확인되기 위한 필수 조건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 네, 넘어와서 이렇게 여기가 만약에 C파동이 A파동의 정점을 살짝 깨는 불완전한 지그재그라고 한다면은 이 전체 패턴의 크기에 적어도 81%의 되돌림이 나와야 된다. 왜냐? C파동이 극단적으로 짧다는 것은 반대되는 힘이 시장에 강하기 때문에. 그렇게 봤을 때 확인을 해보면은 네, 여기가 여기 0.81이죠. 81%를 넘겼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여기를 불완전한 지그재그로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럼 다시 차트를 한 시간 봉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이 이 시점에서 가장 궁금해하실 건 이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여기 고점에서 좀 크게 저항을 받았는데 다시 되돌리고 있죠. 만약에 이게 전고를 뚫는 상승이 나왔을 때, 그랬을 때 이게 좋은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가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제가 한 가지 이 주말 동안 여러분들이 좀 체크해 두셔야 될 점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지금 차트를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네, 여기 큰 상승이 나오고 되돌림이 나오고 다시 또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거래량이 좀 줄고 있습니다. 보통 거래량이 줄면서 차트가 이렇게 고점을 올려주는 그림이 나왔는데, 여기서 만약에 다시 첫 번째 고점을 내리고 다시 또 고점을 올려준다고 한다면은 이런 쐐기형 패턴을 의심을 해봐야 돼요. 특히 거래량이 주는 근거가 플러스가 됐을 때. 지금 거래량이 여기서 이게 새로운 파동, 조정, 다시 새로운 파동으로 보기에는 거래량이 그렇게 안 붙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근데 만약에 주말 동안 거래량이 그렇게 크게 안 붙고 여기서 한 번 더 고점을 올리고 다시 이 고점을 깨거나 아니면 닫거나 내려갔다가 다시 이런 식으로 고점 올린다라고 한다면은 이렇게 쐐기형 패턴의 타점이 나옵니다. 그럼 아마 여기서 좀 급격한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을 생각을 해두셔야 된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 아마 이 여기까지 가려면은 이번 주말 지나고 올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말에 여러분들 체크하셔야 될 거는 여기서 한 번 더 고점을 올렸을 때 거래량이 좀 늘고 있나, 만약에 줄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이렇게 올렸을 때 떨어지면서 여기 고점을 깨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만약에 깬다라고 한다면은 다시 반등이 나오더라도 여기서 쐐기형 패턴 만들어지고 무언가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 설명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오늘이 끝나면 주말인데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뵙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